안녕하세요. 오늘은 촉촉한 마스크팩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자부터 간단히 살펴보면 건조한 코와 목과 입을 촉촉하게 촉촉 워터 마스크입니다. 10매짜리고요. 이런 주요 기능들이 좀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이게 좀 특이한 거는 마스크인데 촉촉 패드를 사용을 해서 이제 마스크를 착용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부착을 한 다음에 쓰는 거죠. 그러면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개봉이 되고요. 네, 이렇게 열매가 들어 있습니다. 바디럽 이렇게 써 있고 제조 날짜가 써 있고요. 한번 열어서 꺼내서 보면은 촉촉 워터패드하고 이렇게 마스크가 있습니다. 마스크 안쪽을 보면은 이렇게 요 워터패드 넣는 공간이 있습니다. 촉촉 워터패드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. 기준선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쭉 짜서 물을 빼줍니다. 촉촉 워터패드를 꺼내서 마스크 안쪽에 포켓 이 부분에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게 두 개라서 또 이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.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? 로고가 밑으로 내려오게 하고 마스크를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귀에 딱 걸어주시면 됩니다. 이게 밴드 형태라서 좀 되게 편하네요. 네, 이렇게 딱 걸어주시면 되고 여기에 촉촉 워터패드가 있고요. 네, 하여튼 좋습니다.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